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새로운 걸 언박싱 해볼 예정입니다. 이거는 보시면 T 다이렉트 샵에서 구매한 거고요. Z플립 쓰리 언박싱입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음. 음. 보면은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있었고요. 그 다이렉트 샵 구매할 때 사은품 같은 걸 고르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바이론, 바이론, 엄마야. 무선 충전기, 쓰리인원 무선 충전기가 가지고 있어서 한번 골랐고요. 제가 삼성이라서 아 제가 뭐 이거 뭐더라 아, 에어팟이긴 한데 이제 이걸 구매하면 버즈도 준단 말이에요. 이제 버즈도 생길 거라서 이제 워치도 있고 버즈 생기고 이제 핸드폰 같이 한번 이걸로 해볼고요. 나중에 열어볼게요. 티 다이렉트 샵 음, 에코에서 이런 재질로 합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음, 이게 티 다이렉트 샵에서 웰컴 북, 개통 세팅 방법, 할인, 단말기관 상품 안내 해서 기본 책자가 있고요. 음, 이게 전원 켜고 유심 교체하면은 자동으로 개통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하고 아, 열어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아! 장난 아닌데. 자, Z 플립. 제가 아직 제가 원래 핸드폰에 관심, 아니, 그러니까 바꿀 생각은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Z 플립이 너무 잘 나온 거예요. 그래서 관심 있게 보다가 그냥 포기를 했는데 이게 가격도 괜찮고 이제 티 다이렉트 샵에서는 좀 잘 나와가지고 바꾸게 됐습니다. 제가 정확히 가격이랑 그런 거는 잘 모르고 뭐 전문가도 아니고 해서 그냥 뭐 어떻게 알려드릴 그런 건 없지만 일단 아무튼 바꿨고요. 어, 사전 예약했고 라벤더를 하고 싶었는데 라벤더랑 크림이 너무 인기 많아서 이미 그거는 안, 없어서 못했고, 네, 저는 블랙으로, 팬텀 블랙으로 신청했고요. 제가 그 이마트 일렉트로샵에서 실물을 봤었거든요. 그때 실물 보고 제일 괜찮았던 게 라벤더랑 블랙이었는데 솔직히 블랙이 제일 예쁘긴 했는데 제가 이때까지 핸드폰을 블랙이랑 화이트밖에 안 써봐가지고 이번에 한번 새롭게 라벤더를 써보자 싶었는데 아쉽게 없어서 이번에 그냥 블랙을 쓰겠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찌를 블랙이라고 어디 써졌지? 여기 색깔에 있다고 했는데 음... 아, 팬텀 블랙이라고 써졌네요. 여기는 제 이름이 써져있어요. 갑니다.
아, 제가 구월, 구월? 구월 달에 핸드폰 그 약정이 끝나거든요. 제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게, 지금 찍고 있는 이 핸드폰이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란 말이죠. 뭐 이제 끝나게도 있고 약정이. 그래서 바꿨어요. 뭐 이렇게 바꿔서 뭐 질러야지 회사를 계속 다닐 명분도 생기고 뭐 그런 거죠. 개봉합니다. 와우. 이렇게 개봉하고요. 오. 음. 오, 예쁘다. 특히 너무 고급진데. 이렇게 핸드폰 본품이랑, 어, 조심스러워. 이거 유심 교체할 수 있는 이, 아무튼 이거랑 핀이랑 간단한 사용 설명, 그리고 유에스비 선까지 C타입으로 이렇게 가볍게 들어있고요. 이게 끝이에요. 구성품은. 네, 구성품은 이렇게 끝이고요. 한번 열어볼까요? 일단은 자, 개봉합니다. 응? 어떻게 빼냐? 음! 오, 세상에 세상에. 아우, 우후, 우후후후. 세상에 이게, 와, 이게 무광이고요. 고급지다 고급져. 이렇게, 이렇게 들어볼게요. 어, 어, 어. 너무 예쁜데요? 아, 진짜 최고다. 어, 블랙 진짜 예쁘다. 음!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것이 어디서 켜더라. 맞겠죠? 응. 후, 삼성 갤럭시. 너무 신난다. 응, 환영합니다. 한국어 시작. 네, 다 한국어. 음, 잠깐만요. 네트워크 추가하려는데 제가 와이파이 연결하면 연결하고 잠깐만요. 네, 와이파이 연결하고. 아, 이제 확실히 좀 너무 좋다. 어, 다시 가요. 점점점. 네, 그다음. 오, 왜 이렇게 돼요? 오! 에스케이입니다. <laughs> 한번 아니지. 신난다. 역시 새 것이 신나네요. 오, 오하. 음, 카메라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찍을 수도 있고, 이 버튼을 누르면, 아니다. 맞나? 음, 이 버튼 누르면 맞는데? 아니구나, 이거구나. 이 버튼이 아니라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미리 보기, 이렇게 미리 보기가 됩니다. 어, 확실히 여기가 지금 발열이 뜨겁긴 하네요. 위가. 아래는 아무렇지가 않은데 이렇게 광각되고요. 나왔나? 잘라야지. 얼굴 심각한데. 뭘 보여드려야 될지 모르겠네. 음.
뭘 보여드리는지. 아, 뜨거워. 음, 이렇게 되고, 지금 이렇게 밝기 조절되고요. 이렇게 올리면 삼성페이 된다는데, 음, 삼성페이 어떻게 하면 되고, 아무튼 좀 알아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구매 언박싱 나중에 더 해보고 영상 궁금하실지 모르겠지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이것은 무엇이냐? 스냅스에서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아이고, 그 폴라로이드가, 미니 폴라로이드가 새롭게 나왔다고 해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너무 찐득이고 강력한데 미니 폴라로이드 사진이고요. 스냅스에서 새로 나왔습니다. 우후. 음, 이런 재질. 이번에 계단에 지금 이런 음, 완전 폴라로이드 재질은 아닌데 그 앞에는 그런 폴라로이드 재질을 따라한 것 같고요. 예쁘긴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번에 그래서 제노랑 너무 귀엽죠? 제똥이랑 잘 나와. 그리고 이게 약간 내, 제가 찍어준 것 같은 모먼트 그런 거. 지성이 셀카, 이것도 지성이 셀카, 앞에 셀카. 이것도 약간 제가 찍어준 것 같은 모먼트. 지성이 셀카한 거. 이거는 지성이 헬로피처 때 너무 귀여워서. 이거는 재민이가 찍은 제노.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이거는 제노 거울 셀카. 이런 셀카 한번 뽑아보고 싶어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음, 뻣뻣한 재질이에요. 음, 어허, 이런 원래 이런 폴라가 완전한 폴라 재질은 아니고 음, 따라하긴 했는데 음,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한번 이벤트길래 뽑아봤고요. 그렇답니다. 어, 여기 내 이름 있구나. <laughs> 네, 그럼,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삼성 이벤트에서 그 갤럭시 Z 플립 쓰리 사전 구매 예약으로 온 상품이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음. 음. 이번 혜택이 갤럭시 버즈 투랑 그리고 케이스 고르는 거에서 저는 링으로 된 라벤더를 골랐고요. 그리고 이렇게 삼성 케어 뭐 플러스 일 년 혜택권이랑 그리고 럭키박스라고 해가지고 여기 이런 케이스, 이거 케이스 고른 사람들은 이 링 이거를 교체할 수 있는 걸로 럭키박스를 준비해두고, 제가 이거는 그 삼성 서, 삼성전자에 가서 산 거거든요, 케이스. 만약에 이걸 선택했으면 이걸 고를 수 있는 이 스트랩을 이렇게 뭐 그걸 한 거고, 만약 투명 클리어 케이스를 쓰면 그걸 꾸밀 수 있는 그거를 해서 럭키박스를 랜덤으로 해서 구성해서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뭐가 들었을지 한번 열어볼게요.
근데 좀 후회되는 게, 아 차라리 이게 언제 올지 모르고 제가 당장 보할 게 없어가지고 이거를 가서 샀거든요. 이게 삼만 사천 원인가. 차라리 이거를 시키고 이걸 매장 가서 살 걸 그랬어요. 이 럭키박스에서 이 헤디스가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때 제대로 안 알아보고 이걸 한 걸 조금 후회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과연 뭐가 왔을지. 응? 아, 핑플 색깔 진짜 많네. 응. <laughs> 이거는 핑플이랑 콜라보한 제품이고요. 어, 새로운 케이스 사라는 거겠죠? 이거랑 이거랑 색깔 너무 안 맞잖아. 이거는 약간 네이비랑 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어, 통 그러네. 이렇게 아무튼 제가 이렇게 갖고요. 버즈를 한번 열어볼까요? 제가 원래 귀가 잘 안 맞아가지고 계속 에어팟 원을 그냥 계속 쓰고 있었거든요. 이게 잘 맞으면 이걸로 갈아타고 싶은데, 음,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애플 쓰는 사람들은 앱등이라고 하잖아요. 삼성만 쓰는 사람은 뭐라고 불러야 되죠? 별등이? <laughs> 삼성이? 음, 귀엽다. 어우, 귀여워. 이렇게 돼 있고, 항상 여기 뭐가 있다고. 여기에는 설명서가 있나 보죠? 음, 이렇게 설명서가 여기 천장에 들어있고요. 이게, 음, 이게 유에스비 선이랑, 음, 이게 이거 귀에 꽂는 거 사이즈별로 있는 것 같고요. 좀 열어볼게요. 음, 이게 새 제품 까는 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laughs> 새로운 귀여움이네요. 아, 귀여워. 어떻게 이걸 무료로 주죠? 귀엽네. 아, 진짜 귀엽다. <laughs> 조약돌 같아요. 이렇게 열면, 음, 음, 괜찮아, 괜찮아. 좋고, 얘도 역시 C타입. 오른쪽, 왼쪽 이렇게 생겼고요. 귀 한번 꽂아봐야겠다. 괜찮지? 이게 안 익숙한지 아니면 이게 귀에 쏙 들어가면 좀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먹먹한 느낌. 음. 응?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뭐 익숙해지겠죠? 음. 그래도 여기로 가타야겠죠? 있는 에어팟은 형부가 자꾸 주라고 하니까 형부한테 넘겨줘야겠죠? 그렇고, 아, 제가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요. 이게 카메라가 이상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서비스센터 갔고, 그래서 제품을 교환받기로 했습니다. 보시면 이 카메라 보이세요? 이 지금 흐릿하죠? 흐릿하고 지금 광각을 보면 선명하단 말이에요. 이게 카메라가 보시면 이렇게 렌즈가 두 개가 있어요. 이 위에가 이게 광각 쪽이고 여기 아래가 그냥 일반 카메라인데, 지금 여기 카메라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어제 서비스센터에 갔는데 이제 시스템 점검했는데 시스템에는 문제가 없고 아마 렌즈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 하면서 이제 이렇게 문제가 있는 핸드폰은 이제 수거해가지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삼성 자체에서 이제 검사를 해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새 폰에 주문해서 이제 오면은 교체해주기로 했고요. 그냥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마 연락 주신다고 하셨고요. 그러면 저 새 폰으로 다시 교환할 예정입니다. 그래도 삼성이 이렇게 서비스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Good.
흐릿해서 처음에 받자마자 기뻐가지고 제대로 확인 안 해가지고요. 그 다음날 알았거든요. 음, 당황했어요. 음식 사진 찍는데 흐릿해가지고. <laughs> 그렇습니다. 이거 케이스는 이거를 그래도 한번 떼보겠습니다. 음. 이거 딱 링이 이렇게 빠지고요. 이렇게 빠지고 아까 그 빈폴 있잖아요. 그렇게 연결되는 거고. 이야, 아이 들어가. 들어가라. 왜 이래? 음, 이렇게 조각 타고 이렇게 쑥, 이렇게 쑥 끼워주고요. 아이, 아 반대로 <laughs> 멍청이. 이렇게 끼워주고 이렇게 끼워주면 음, 이렇게 어차피 가리면 다 색깔 똑같은. 제 퍼플 원래 하고 싶었는데 못해서 음 이거 편하다. 이렇게 이렇게 기엔진이야 기엔진아. 이렇게 왜샤노 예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난장판이네.
오 주년 축하해.
안녕하세요. 이게 뭐냐면요. 이게 뭐지? 인형인데요. 아, 이게 무슨 이름이 뭐였더라? 아니, 잠깐만요. 아, 포켓잼. 포켓잼 시켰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어머. 귀여워. 헉, 뭐야 이거? 세상에, 이게 뭐지? 대박. 이런 특전을 주셨고요. 음, 이거 저 이때 진짜 좋아하는데. 대박, 진짜 잘생겼어요. 음, 감사합니다. 이뻐. 네, 귀여워. 진짜 짱귀엽다. 인형을 이렇게 포켓잼까지 샀거든요. 어, 귀여워. 장모 귀엽네요. 아, 팔 진짜 짧다. 또 마사지를 해주시고요. <laughs> 기, 길이가 길구나 진짜. 꼬리가 되게 까칠하네. 꼬리 원래 이런가? 털이 없는데 이게 꼬리가 털이 다 없는 것 같고 그냥 또 꼬리 털이 없는 것 같은 느낌? 이렇게 포켓잼까지 잡았습니다. 꼬리는 조금 실망인데 너무 귀엽네요. 음, 아, 이거 갤럭시 Z 플립이거든요. Z 플립으로 첫 뜨는 영상입니다. 다들 괜찮죠? <laughs> 안녕.
이렇게 붙이는 게 맞나? 어, 맞나? 망한 거 아니겠지? 어, 뒤로 갔어야 되나? 아잉. 이렇게 눈먼 같이, 어머. 이렇게 제노 이렇게 붙여주는 스티커 시켰고요. 제노 완전 젠프입니다. 이렇게 엔시티 그다가 제노 거를 붙여, 아, 좀 더 옆에다 붙였어야 되나? 여기가 좀 남네. 잘렸네. 어떡하지? 모르겠다. <laughs> 이렇게 아마 이거는 빨간색인가? 여기다 이렇게 붙이던가. 어, 아흠. 그렇습니다.